자, 이번에 업데이트하고 난 다음에 지금 보이시죠? 깜빡이 소리 안 나는 거 들리십니까? 보이죠? 아, 나 진짜 환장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미치겠네. 깜빡이 소리 안 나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고 난 다음에 진짜 환장하겠는 게, 앞쪽에 거의 들러붙다시피 쫙 했는데도 앞쪽에는 초음파 센서가 작동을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와, 환장하겠네. 깜빡이 깜빡이 소리 안 나죠? 하, 진짜 테슬라는 무슨 업데이트만 했다 하면 행복해요. 진짜 이번에는 무슨 일이 터져주지 않을까? 제발 무슨 일이 안 터지면 안 될까? 막 이러면서 나 지금 아까도 방금 전에 이제 아들이랑 같이 장 보고 왔는데, 장 보고 오면서 앞쪽에 초음파 센서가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러다가 딱 보니까 와, 깜빡이 <laughs> 깜빡이 소리 안 나죠? 그리고 비상 깜빡이 소리 안 나죠? 비상 깜빡이 켜져 있거든요? 바깥쪽도 지금 번쩍번쩍 하는데 깜빡깜빡 소리 안 나죠? 근데 음악 소리 나는지 한번 볼게요. 모든 소리가 지금 다 안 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뭐, 그거 안 돼. 전화 연결을 해서 플레이, 유튜브 소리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자, 봐요. 지금 볼륨을 최대로 했죠? 소리 안 나요. 안전벨트를 매라고도 소리가 안 나요. 와, 나 환장하겠네. 지금 비상 깜빡이가 <laughs> 켜져 있어. 그리고 아까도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후진을 딱 넣었는데요. 와, 미친 듯이 카메라가 끊기는 거예요. 지금 한번 카메라 켜봐야겠다. 카메라 켜잖아요? 이거 봐봐. 카메라 지금 보이시죠? 카메라가 이지랄하고 앉아 있습니다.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laughs> 진짜. 아, 테슬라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소리 안 나, 카메라 지랄해. 어? 얘는 해피 해피 테슬라. 제가 방금 전에 뭔 이슈가 있어. 앞쪽에 꽉 거의 붙어있는 정도로 제가 앞코까지 갔는데 이게 소리가 안 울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나 이거 뭔 일 있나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뒤쪽으로 한번, 잠깐만요. 뒤로 한번 해서 이 초음파 센서가 아까 소리도 안 났지만 작동도 안 했거든요. 궁금해서 한번 붙여봐야겠다.
오우씨, 불안해. 오오오, 이거 봐. 원래 정지가 되면 삐삐삐삐 해야 되거든요. 저 뒤에 봐봐요. 거의 붙었어 지금. 자, 지금 스톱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붙어있는 뭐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아. 방금 전에 사진에 비해서는, 그 정도에 비해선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소리 <laughs> 깜빡이를 켜도 아이고 화면까지 깜빡이가 되는 버그가 생겼어요. 자, 왼쪽 깜빡이. 왼쪽도 지랄이죠. 신난다 신나. 저기 조명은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강제 조명. 오토 하이 빔은 되네. 그러니까 소리에 대해서 일단 지금은 버그가 이렇게 생긴 겁니다. 뭐 똥 싸고 앉아 있어요. 네, 아주 좋아요. 테슬라는요, 여러분들 막 되게 뭐 소프트웨어적으로 뭐 끝내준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저는 이런 걸 보고 있으면 가짜잖아요. 얼마 전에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테슬라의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이거 뭐야? 아씨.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거 아니냐, 가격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어떤 분께서 저한테 말씀을 하셨길래 조금 그분의 말씀이 웃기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요, 테슬라가 진짜 소프트웨어적으로 그렇게 가치가 있는 기업인가? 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굉장히 회의적이거든요. 버그가 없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나? 일단 리셋을 좀 해보겠습니다. 리셋하고 나서 소리가 나면 리셋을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긴 한데. 오케이, 리셋 됐고요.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들, 리셋을 하고 나니까 됐습니다. 와, 백. 이 소리가 나네. 소리가 납니다. 와, 역시 소프트웨어 강국인 테슬라야. 와, 짱이다. 리셋을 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 여러분들. 아, 씨, 진짜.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테슬라가 얼마나 소프트웨어적으로 최고의 성능을 갖고 있는 자동차 회사인지. 이딴 식으로 버그 양산하면서 안정화되지 않은 기술 갖다가 OTA 신나게 하고 이런 거 갖다가 최고의 기업 가치를 매긴다. 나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안정화가 됐을 때쯤 되면은 저희 아이들이 제가 산 주식으로 탱자탱자 놀 수 있길 바라보면서 다음번에도 좋은 전기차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